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 축의금 봉투 쓰는, 그러니까 봉투 쓰는 법이죠. 거기에 대한 글씨, 축 결혼에 대해서 아, 제가 영상을 올린 바가 있죠. 아, 이번 영상은 이제 조문을 갔을 때 상가집에 부의라는 봉투를 쓰는데, 물론 봉투를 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쓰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아, 일단 글씨를 좀 반듯하게 잘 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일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쓰고 설명하는 거를 그냥 세로로 봉투에다가 칸 맞춰 쓰시면 돼요. 자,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부자가 부의, 부이래요. 그러니까는 부의라는 거는 아, 상가집에 그 부조로 내는 돈이나 뭐 금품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자체가 그 안에는 어떠한 성의가 표시가 돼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있겠죠? 자, 이제 쓰는 거 하겠습니다. 자, 쓰는 순서를 잘 보세요. 자, 요거 쓸 때 너무 짧게 쓰시면 안 됩니다. 좀 길게 쓰셔야 돼요. 자, 이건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쓰시고요. 의자는 거동의예요. 거동한다, 사람이 몸이 움직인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순서 보세요. 오를 의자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모양을 자, 여기까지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조금 굉장히 좀 쉽게 쓰는 방법을 일러 드리려고 해요. 여기는 짧게 쓰세요, 조금. 그리고 점으로 찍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길게 내려와서 이렇게, 그 다음에 짧게 이쪽으로 이렇게 비춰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공간에다가 여기다 점을 찍으세요.
자, 그러면 어? 왜 우리가 그 인쇄체에서 보는 모양이라고 좀 달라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다 옛날부터 다 써, 써오던 서체 이런 걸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거가 있는 거니까 걱정 말고 그냥 잘 배워 쓰시면 돼요. 그리고 부자는 여기 제가 점을 안 찍었었죠. 여기 점이 들어가도 됩니다. 안 들어가도 되고, 아니, 좀 이따 할게요. 이건 그대로 쓰고. 자, 이제 쓰는 방법을 이제 또 설명드립니다. 항상 글씨 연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하신다? 칸의 중심을, 자, 여덟 칸짜리 한자 노트 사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필로 하시는 겁니다. 이런 펜촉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중심을 이렇게 칸에다가 여덟 칸짜리 공책이 있어요. 그럼 칸이 넓어요. 그런 데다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 일단 중심을, 칸의 중심, 글씨가 반듯해야 되니까. 자, 근데 어 우리가 봤을 때 여기는 모양이 양쪽이 무게가 비슷한데 여기는 좀 좁고 여기가 크네요. 그렇죠. 잘 보셨어요. 이제 하나하나 여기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건 왼쪽에 하나 쓰고 오른쪽에 하나 쓰시면 돼요. 여기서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세로, 세로 길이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게 그으세요. 길게. 이게 짧아지면 이쪽에, 이쪽 오른쪽에 오는 글씨를 획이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집어넣기가 나빠. 자, 그러면 요 기준으로 해서 요 바깥쪽 첫 번째 기준으로 해서 요걸 삼 등분 나눕니다. 자, 그대로 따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살짝 나와서 이렇게 막아요. 어, 그러면 여기 이렇게 칭하가 졌죠? 요거 사이에 짧게 비치는 점, 점을 이렇게 해서 좀 길게 해서 딱 찍으세요. 이렇게. 어, 그러면 글씨가 늘씬해지게 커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어보세요. 그리고 이거와 대칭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사선을 그어보세요. 그러면은 오른쪽이 넓어졌죠. 왼쪽보다. 조금 크게 써라 이런 의미예요. 자, 보세요. 요 획에 이 첫 번째 이 꺾인 두 번째 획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한 일자를 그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자, 이 조개 패자에 중심이 어딘가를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 이 점이 중심쯤 되네, 이렇게 이제 아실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 네모 부분이, 사각 부분이 이거 밑으로 나가지, 되도록이면 안 나가게 쓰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바짝 붙여서 하나, 이렇게 쓰면은 간격이 위에 거랑 비슷하게 맞을 거예요. 절묘하게 맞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는 거예요. 쉬워요, 쉬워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내리세요. 중심 딱 잡아서 가운데다가. 그리고 글씨를 잘 안 되는 사람들 특징이 막 급하게 빨리 써요. 속도를 좀 줄이시고 천천히 쓰세요. 그리고 글씨도 반드시 학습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시면 잘 씁니다. 그리고 여기 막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 이만큼 공간이 나왔죠? 그럼 위에 거랑 공간을 같이 해서 여기, 여기 요 획쯤 되겠네요. 시작이. 길게 그세요. 이렇게 길게. 그리고 여기 이제 갈고리라고 그러는데 요게 여기 세로 획 바로 옆에서 안쪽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내려오는, 이게 내려오는 한계점이에요. 여기까지 와서 딱 위로 삐쳐 올리세요. 그리고 공간을 많으면 세로로 이렇게 점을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점 하나 더 찍으셔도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설명 하나 들어갈게요. 어? 내가 아는 글자는 이쪽에다 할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써도 되냐? 됩니다. 네, <laughs> 시비 걸 사람 없어요. 시비 건다 그러면은 그냥 혀 한번 차세요. 에이, 모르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아셨죠? 네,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의자. 의자는 어? 칸을 가운데다 했는데 가운데가 아니네. 그러면 이 글씨의, 글씨의 전체적인 중심은 여기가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쓸 때는, 예, 막 옆에서 전화 오고 난리 났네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냥 이해하시고요. 자, 왼쪽 오른쪽을 이렇게 칸을 한 번 더 세 칸으로 나누세요. 그러면 가운데 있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지죠. 여러분들 공책에다 이렇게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이 사람인 변은 이쪽에서 삼분의 일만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이 각도가 이렇게 사선으로 맞게끔, 예, 사십오 도보다 좀 더 각이 더 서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고, 나머지 부분에다가 옆에 오를 의자가 들어가는데 중심이 여기가 중심이 돼요. 요게 가운데 요 갈고리 부분 있죠? 여기가 중심쯤 돼요. 자, 이제 그대로 따라 쓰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사선을 그어보세요. 왼쪽으로. 그럼 위에 한 개치랑 아래 한 개치가 설정이 될 겁니다. 좀 바짝 붙여서 점 찍으세요. 두 개. 자, 호응되게. 이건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세요. 그래서 간격 보이시죠? 비슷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설명 또 들어갈게요. 가로획이 연달아 세 개가 나올 때는 석삼자인데 중간 작고 아래가 제일 큽니다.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똑같은 법칙을 적용을 해요. 제가 다른 글씨 설명할 때도 이런 방식에 의해서 똑같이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살짝 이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빼세요. 예. 그리고 요 끝에서 여기 나가지 않게 이 선을 또 이렇게 만, 만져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요게 중심이라고 그랬죠. 요 점 찍힌 거 여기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쓰시면은 여기가 중심, 전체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찍고 이렇게 점, 점 찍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이거 바짝 붙여서 내려오다가 옆으로 싹 와요. 이렇게. 그래서 탁 위로 삐치시면 돼요. 그리고 요 짧은 삐침은 요 안으로 살짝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점을 안쪽에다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럼 모양이 이것도 이제 또 얘기할 수 있어요. 어? 내가 알고 있는 나자랑 달라요. 물론 다르죠. 자, 일반적으로 나자가 쓸 때 이렇게 길게 나가서 이렇게 쓰여지죠. 이렇게 쓰여지는 글자도 있지만, 글씨도 있지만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쉽고 모양 내기가 더 좋으실 거다. 제 판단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의에 대해서 이제 쓰는 방법까지 알아봤어요. 그러면 물론 정자로 반듯반듯하게 쓰는 써도 되지만은 행서로 써도 무방하다. 자, 행서로 써도 무방하다. 그래서 나는 좀 더 세련되고 나를 표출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행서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막 휘 갈겨 쓰는 건 아니에요. 자, 이제 보십시오. 똑같은 이거 위에 해서 정자를 잘 이해가 되신 분들은 그냥 획만 연결하면은 흘림체가 된다. 그럼 훨씬 세련되고 멋들어진 글씨체를 써서 어, 격식을 차려야 되잖아요. 물론 그 예, 장례식장 가면은 봉투 다 있어요. 그거랑 또 다르죠. 예.
자, 정성이 다르고 예의가 달라지는 겁니다. 특히 나를 좀 이렇게 어필을 해야 되는 자리, 이런 데서는 더욱더 빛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쓰세요. 똑같죠? 여기서만 연결해요. 하나, 둘, 여기까지 연결됐어요. 근데 연결됐죠? 요 안에 모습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내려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힘 썼다 힘 빼고 여기까지 연결돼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점을 이렇게 탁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 점 찍으셔도 된다고 그랬죠? 자, 어때요? 조금 더 세련돼지면서 멋은 있죠. 예. 근데 오히려 이렇게 써서 글씨가 자신이 없다 그러면 정자로 또박또박 쓰세요. 이렇게 봉투를 갖다 놓고 위에서 가운데 살짝 삼분의 이 위쪽에다가 중심 맞춰서 두 자 이렇게 세로로 쓰시면 돼요. 의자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너무 그 흘려놓으면 또 오히려 얘기에 벗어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자, 여기서 연결됩니다. 어떻게 연결되냐면 점 찍고 연결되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세요. 그럼 내려갖고 짧고 중간 길고 제일 길죠. 여기서도 자, 요 모양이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삐쳤죠. 근데 한일자로 이렇게 해서 연결하세요. 여기는 갈고리 꼭 안 달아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점 이렇게 찍으세요. 그리고 이쪽에서 탁 찍어서 이렇게 하고 연결성 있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훨씬 더 멋있어지죠. 글씨가 행서 쪽으로 흐름, 흘림 쪽으로 가면은 훨씬 멋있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우리가 한자 한자에 대한 뜻도 알아봤고, 글씨를 이제 어떻게, 한을 어떻게 쓰면서 그 적용을 시키는지 알아봤고요. 그리고 흘림체로 쓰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내가 진짜 중요한 자리야. 그런데 글씨가 좀 자신이 없어. 그래도 아, 내 손글씨로 써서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유용하게 아, 쓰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 이제 아무튼 좀 지금 제 영상이 이름 쓰기 하면서 많이 좀 인기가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이름 쓰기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 제가 소개를 얼마만큼 뭐 부지런히 한다 해도 물리적인 한계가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그럼 반드시 올라갑니다. 네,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또 주변에 야, 이런 채널도 있더라, 혼자만 잘 쓰지 마시고 좀 이렇게 널리 홍보 <laughs> 부탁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